시간 분초 문제풀이 진행할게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초를 시간 분초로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제시된 수치가 단위가 초네요. 그러면 시간과 분과 초를 전부 초 단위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 분은 육십 초이고요. 한 시간은 육십 분이죠. 그죠? 그러면 일 분이 육십 초이니까 육십 분은 육십 곱하기 육십을 해서 삼천육백이 됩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먼저 시간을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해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앞전에 풀이한 화폐 매수랑 동일한 풀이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, 일, 이, 삼을 먼저 삼천육백으로 나누면 이제 시간이 나오고요. 그리고 시간을 제외한 상태에서 분으로 또 나눠야겠죠? 네. 마지막으로 마지막 제일 작은 단위가 초이므로 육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면 이렇게 삼십사 시간 십이 분 삼 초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